오늘은 시력 교정술 받으러 갑니다. 이것저것 알아보니까 실크 스마일이 새로 나온 장비에 안전하다고 해서 한번 받아볼까 하는데 부산에서 일단 받으러 갈 거거든요. 바로 출발해 볼게요.
가린 부분들은 수술하시고 환자분이 오셨을 때 저쪽에서 한번 더 챙겨드리겠습니다.
보통 난시가 많은 분에 있어서 실크 스마일이 제일 효과적인 수술이라고 보시면 돼요.
너무 빨리 끝나던데?
응, 한다. 수술하니까 어떤데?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나서 깜짝 놀랐어.
아프진 않나?
응. 근데 이게 마취를 해서 그런지 약간의 감각은 있는데 안 아팠어.
음.
아, 세상이 진짜 너무 깨끗하게 보인다. 진짜 너무 편해. 아.